안녕하십니까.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의 장재영 교수입니다. 자, 오늘은 토론 수업에 대한 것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토론 수업은 몇 급에서 진행될까요? 네, 그렇죠. 아시는 것처럼 토론 수업은 이제 고급 수업, 그러니까 5급이나 6급 학생들이 하는 그런 어떤 활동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제 자기의 의견을 주장하고 또 상대방의 의견에서 또 반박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이 토론을 진행하게 되는데, 토론을 할 때는 저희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자료 조사도 해야 되고 또 자기 의견도 정리하고요. 그리고 뭔가 어떤 그 점검표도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토론을 할 때 뭔가 이렇게 체크리스트죠. 뭔가 점검할 수 있는 그 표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어떤 토론 주제에 대해서 토론을 할 때 자기 의견도 정리하고 자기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, 토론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면서 준비도 할 수도 있고, 또 토론이 끝난 후에 그런 것들을 또 점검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토론을 한 다음 자기 점검표를 작성해 봅시다가 있는데요. 토론을 한 다음에 할 수도 있고, 토론을 하기 전에 이 표를 가지고 체크하면서 준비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꼭 끝나고 나서 점검한 건 아니고요. 시작하기 전에 이 표를 통해서 내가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를 알면서 준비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토론자 자기 점검표인데요. 몇 급인지 이름 쓰고 토론 주제 뭔지, 그리고 자신의 주장은 무언지를 여기 표에다가 정리해서 쓰고, 그리고 토론에 임하면 학생이 더 자기의 어떤 주장에 대해서 명료하게 인식을 하면서 토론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토론이 끝난 후에 정리할 수도 있겠고요. 자, 그래서 토론 과정 보시면은 이제 점검 내용과 결과가 어땠는지, 매우 잘함, 잘함, 보통임. 그래서 이것은 꼭 결과 어떤 끝난 후뿐만 아니라 그 전에 이것을 보면서 내가 준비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. 토론 준비하기 과정에서는 적절한 방법으로 논거를 수집하였으며 수집한 논거는 타당합니까? 그래서 어떤 그 토론 주제에 대해서 어떤 자료 준비라든지 이런 어떤 준비성이라든지 어떤 근거 자료 이런 것들을 잘 준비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할 수가 있겠고요. 토론하기 위해서 주장 펼치기에 적절한 논거를 들어 주장하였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토론할 때는 어떤 그냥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근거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근거를 잘 들었는지, 그리고 상대편의 주장에 대해서 반론하기가 적절하게 이루어졌는지, 상대편 주장의 문제점을 찾아 질문하였습니까? 상대방이 주장했을 때 거기에 대한 어떤 문제점, 허점은 무엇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서 질문할 수 있었는지, 또 상대편이 제시한 반론에 대해서 적절하게 답변하였습니까? 자, 상대편이 나의 주장에 대해서 반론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또 재반박을 적절하게 할 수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또 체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매우 잘함, 잘함 보통임 이런 어떤 것들을 체크할 수가 있겠고요. 또 태도적인 측면에서 예의 바른 태도로 토론 규칙을 잘 지키며 토론하였습니까? 이것이 또 토론하다 보면 또 약간 또 이렇게 기분이 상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뭐 화를 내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 절대로 토론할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그래서 태도에 있어서 정말 이렇게 어떤 객관적인 자세로 관조적인 태도로 임했는지, 또 예의 바른 태도로 어떤 잘 토론 규칙을 지키면서 적절하게 토론에 참여했는지를 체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가 고급 수업에서 토론을 어떤 수업에서도 또 평가에서도 하는데요. 이런 토론할 때 그냥 토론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어떤 토론자 자기 점검표를 통해서 시작하기 전에 이 토론표를 통해서 준비해 가는 것도 효과적이겠고요. 또 토론이 끝난 후에 이 점검표를 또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학생의 토론의 어떤 결과를, 토론을 어떻게 임했는지를 이렇게 어떤 이런 자료를 통해서 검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래서 고급 수업에서 하는 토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토론할 때 필요한 어떤 그런 점검표를 살펴봤고요. 선생님께서도 고급 학생들에게 토론 수업을 진행하실 때는 이런 표를 좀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